킹 오브 싱어 2에서 나훈아의 후계자로 주목받는 강문경. 출연료는 얼마일까? 킹 오브 싱어 2에서 강문경의 이름이 주목받고 있다. 전통 국악과 트로트의 독특한 결합으로 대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나훈아의 후계자로 떠오른 강문경은 이제 트로트계의 블루칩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국악의 깊이 있는 발성과 트로트의 감성적 매력을 조화롭게 결합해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독특한 스타일로 사랑받고 있다. 그가 최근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그의 가창력뿐만 아니라 과거의 무명 시절을 딛고 일어선 놀라운 스토리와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 때문이다. 이번 글에서는 강문경이 킹 오브 싱어 2를 통해 어떻게 성장했는지, 그의 독특한 음악 세계와 그의 출연료에 대한 궁금증까지 살펴보자. 강문경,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열다. 강문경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중앙대학교 국악과에서 판소리를 전공하며 국악의 깊이를 쌓아왔다. 하지만 국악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길을 열기 위해 그는 예상치 못한 선택을 했다. 국악의 실력을 바탕으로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것이다. 그가 트로트 무대에 나선 이유는 전통의 깊이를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하여 새로운 감동을 주고 싶다는 의지에서 비롯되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국악의 감성과 트로트의 서정적인 요소를 완벽하게 융합하며 대중과 소통하고 있다. 특히 강문경의 고음은 단순히 높은 음을 넘어서 국악에서 다져온 기교와 정서를 고스란히 담고 있어 깊고 묵직한 울림을 준다. 그의 무대는 기존의 트로트와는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마치 한편의 국악 공연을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한다. 강문경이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서주경의 발견, 강문경을 이끌다. 강문경은 데뷔 후 무려 7년의 긴 무명 시절을 견뎌야 했다. 그가 작은 공연장에서 무명 시절을 보내며 고군분투하는 동안 그의 잠재력을 알아본 한 사람이 있었다. 바로 트로트 가수 서주경이다. 서주경은 강문경의 독특한 목소리와 국악의 색채를 알아보고 그를 트로트 무대에서 빛날 수 있도록 지원했다. 서주경의 조언과 지원은 강문경의 음악 경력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고, 이는 그가 대중 앞에 당당히 나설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주었다. 서주경은 강문경에게 국악의 깊이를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제안했다. 이 새로운 스타일은 강문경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의 독특한 스타일이 대중에게 인정받기 시작하며 강문경은 트로트계의 블루칩으로 떠오르게 되었다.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관객들은 강문경만의 색깔을 느끼며 그의 음악에 푹 빠져들게 된다. 킹 오브 싱어 2 우승, 강문경의 가능성을 입증하다. 강문경의 전환점이 된 또 하나의 중요한 순간은 바로 SBS의 킹 오브 싱어 2분에서의 우승이다. 이 무대는 강문경의 음악적 역량을 대중에게 입증한 자리였으며 그의 트로트 여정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해 주었다. 특히 결승전에서 강문경은 가버지의 강을 열창하며 그동안 쌓아온 국악의 깊이를 트로트 무대에서 표현했다. 그의 목소리와 감정 표현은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결국 최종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다. 이 우승은 단순한 타이틀 이상의 의미가 있었다. 오랜 무명 시절을 이겨낸 강문경에게 이 상은 큰 보상과 함께 그동안의 노력과 인내가 결실을 맺은 순간이었다. 또한 서주경과의 깊은 인연이 이뤄낸 결과로 강문경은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스타로 자리잡게 되었다. 강문경의 출연료, 그가 받은 대가는? 강문경의 출연료는 최근 큰 화제를 모았다. 킹 오브 싱어 2에서 우승한 후 그의 출연료는 급격히 상승하며 트로트 업계에서 블루칩으로 인정받고 있다. 최근 그의 출연료는 무려 1,300만 원에 달한다고 알려졌다. 이는 단순히 그의 인기를 반영하는 금액이 아니다. 강문경은 무대에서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깊이 있는 감정과 강렬한 카리스마로 대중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의 출연료는 그만큼 가치 있는 무대를 만들어내는 대가로 볼 수 있다. 그의 출연료 이야기는 강문경이 단순한 가수로서의 가치를 넘어서 대중에게 감동을 주는 예술가로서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다. 강문경의 무대는 언제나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팬들은 그가 전하는 감정에 푹 빠져들게 된다. 나훈아의 후계자, 강문경의 미래. 강문경의 무대는 나훈아의 무대와 자주 비교된다. 강문경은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해 나가고 있다. 나훈아는 한국 트로트의 상징적인 존재로 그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강문경 역시 그러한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나훈아와 비슷한 점이 많지만 또한 강문경만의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다. 그의 고음과 저음에서 느껴지는 감정의 깊이는 나훈아의 무대를 떠올리게 하며 그의 카리스마 있는 무대 장악력도 관객들을 매료시킨다. 이제 많은 이들은 강문경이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인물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강문경이 나훈아의 후계자로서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받아 어떤 새로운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팬들의 사랑, 뽕신 사랑이라는 이름의 의미.
강문경의 팬들은 그를 향한 깊은 애정과 존경을 담아 뽕신사랑이라는 독특한 팬덤 이름을 만들었다. 이 팬덤 이름은 강문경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강렬한 에너지와 독보적인 감성을 반영한 것이다. 뽕신사랑은 단순한 팬클럽이 아니라 강문경의 음악을 함께 나누며 그의 여정을 지지하는 열정적인 집단이다. 팬들은 강문경의 무대에 참석할 때마다 보라색 아이템을 착용하며 그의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준다. 보라색은 강문경의 음악성과 감성을 상징하는 색으로 팬들에게는 큰 자부심이자 그의 무대의 중요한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팬들은 보라색을 통해 강문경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며 그와 함께하는 순간들이 특별하다는 느낌을 공유하고 있다. 강문경과 팬들의 관계는 그 어떤 것보다도 강력하며 이는 그가 더욱 빛나는 무대를 펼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 강문경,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다. 강문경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예술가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국악과 트로트가 절묘하게 융합되어 있으며 그는 전통과 현대를 잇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사랑하며 그가 이끄는 새로운 트로트 시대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키우고 있다. 강문경의 미래는 매우 밝다. 그의 음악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이를 더할 것이며 그는 트로트의 진정성을 지키면서도 혁신적인 무대를 펼칠 것이다. 강문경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도전을 하게 될지 그의 행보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져가고 있다.